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네 뺨을 때리는 자에게 다른 뺨을 내밀고 네 겉옷을 가져가는 자는 속옷도 가져가게 내버려 두어라. 달라고 하면 누구에게나 주고 네 것을 가져가는 이에게서 되찾으려고 하지 마라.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너희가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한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자기를 사랑하는 이들은 사랑한다. 너희가 자기에게 잘해주는 이들에게만 잘해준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그것은 한다. 너희가 도로 받을 가망이 있는 이들에게만 꾸어준다면 무슨 인정을 받겠느냐? 죄인들도 고스란히 되받을 요량으로 서로 꾸어준다. 그러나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그에게 잘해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러면 너희가 받을 상이 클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녀가 될 것이다. 그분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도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남을 단죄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도 단죄받지 않을 것이다. 용서하여라. 그러면 너희도 용서받을 것이다. 주어라. 그러면 너희도 받을 것이다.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되어 너희 품에 담아주실 것이다. 너희가 되질하는 바로 그대로 너희도 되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루카복음은 이제 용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이 핵심적인 말씀을 우리가 듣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자비하신 것처럼 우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과연 용서는 가능한 것인가? 실제로 굉장히 그 깊은 상처를 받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용서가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너무도 잘 알게 되고, 또 누구에게 있어서 용서를 쉽게 하라고 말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참 용서라는 주제는 우리가 쉽게 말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 깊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힘겨운 그런 과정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용서를 쉽게 하라 마라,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 이천팔 년 그 디브이디 그 마음이라고 하는 그 케이비에스에서 만든 용서 어, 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죠. 거기에 보면 그 유영철에게 자신의 아내와 어머니 그리고 사 대 독자인 아들을 잃어버린 그 고정원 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분은 결국 그 미국에서 살해를 당한 가족들 그리고 살인 피해자 유가족들을 대상으로 한 이제 희망 캠프에 참여하고 나서 용서를 하기로 마음을 먹고 고정원 씨에게 용서를 이제 하게 되죠. 어, 그리고 자기의 양아들로 이렇게 삼게 되는데, 두 딸은 그런 아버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아버지를 이제 떠나갑니다. 또한 또 어렵게 얻은 외동딸을 잃어버린 배덕환, 김기현 씨 부부는 딸이 육 년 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통보하자 남자친구가 딸을 살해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도 투신 자살을 해서 결국 깊은 상처를 얻었지만 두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며 가해자를 용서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미국 대학에서 어떤 그 특강이 열렸었는데요. 남미에서 이제 정치범으로 끌려가서 결국 한 이십 년 동안 가로 세로 높이 일 미터 되는 상자에 갇혀서 등이 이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굽어질 정도로 그 안에서 살다가 이제 구출된 그러한 그, 어, 희생자분이 연단에 서서 강연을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강단에 올라올 때 이렇게 걸어올 수가 없었죠. 수십 년, 그러니까 십오 년 동안을 그냥 상자에 갇혀 살았기 때문에 등이 이렇게 굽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들어올 때는 이제 공처럼 굴러서 연단에 서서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았고 그러나 결국 용서를 해서 마음의 자유와 평화를 얻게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눈물 없이 듣는 청중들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그 극심한 고통 속에서 가해자를 우리가 용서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사례들은 용서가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그 안에 하느님의 은총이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 심리학자들 중에 몇몇은 그 이런 현상들이 스톡홀름 증후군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가해자를 용서하지 않고서는 그 상황을 견딜 수가 없으니 그것을 용서해 주는 것처럼 내 뇌가 착각하게 만들어 마음의 평화를 억지로 얻어가는 그런 방어기제다. 그것은 진정한 용서는 아니겠죠. 자기의 위안을 얻기 위한 하나의 자기 술수일 수 있겠으나 스톡홀름 증후군으로만 이해하기에는 사실 진정한 용서를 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심리치료 영역에서도 천구백칠십 년 이후에는 극심한 트라우마를 경험하거나 아니면은 큰 상처를 받은 사람들의 심리치료를 위해서 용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이때의 용서는 좀 종교적인 용서하고는 좀 다른데 심리학적 용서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회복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에서는 이제 프레드 러스킨이라는 심리학과 교수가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 또 위스콘신 메디슨 주립대학에는 로버트 엔라이트, 버지니아 주립대학에는 에버레트 워딩턴이라는 학자들이 미국의 서부, 중부, 동부에서 이런 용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데이터를 지금 계속해서 얻어가고 있는데, 상당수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자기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 없었던 용서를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할 수 있었다. 아까 말씀드린 뭐 고정원 씨도 미국에서의 이러한 그 희생자 가족들을 위한 희망 캠프를 통해서 이제 이것도 하나의 용서 프로젝트인데 결국 자신이 용서할 수 있게 되었음을 이제 고백합니다.
그럼 이런 심리학적 용서 프로그램은 어떤 방식으로 용서를 가능하게 하는가? 우리가 용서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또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실천하는 굉장히 중요한 사랑의 하나의 방식이라는 것도 알지만 그것이 가능하지 않게 만드는 우리의 안에 방해 요인들이 뭔지에 대해서 일단은 이해하게 되고요. 또 가능한 용서부터 시작을 해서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되는 용서에 이르기까지 우리 자신의 노력과 또 하느님의 노력이 함께 어우러져서 결국 그 용서를 통해서 가해자에게 무엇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위로와 평화를 얻게 되는 그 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용서는 가해자를 위한 선물이 아니라 내 자신이 하느님의 은총과 치유, 그리고 더 나아가 화해를 통해서 마음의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선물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고 또 체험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이 용서는 우리에게 있어서 더 큰 하느님을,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되는 것이죠. 비록 그 큰 고통이 왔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은총을 주시는지에 대한 그것을 체험하게 되면 고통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고 결국 죽을 것 같이 힘든 고통 속에서도 내가 그 의미를 발견해서 살아남게 됩니다. 그때의 삶은 그 사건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으로 그 사람의 삶이 완전히 나눠질 수 있는 것처럼 새롭게 탄생하는 느낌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렵게만 생각했던 용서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리 영성 프로그램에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이런 용서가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누며 내 마음 안에 있는 불편한 감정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길들을 한 분 한 분씩 찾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지금 마음속에 원수가 누굴까 하고 했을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가족 중에 그 있는 왼수 말고 <laughs> 진짜 나의 원수는 누구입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원수가 정말 나의 원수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냥 미운 사람이지 그 사람이 진짜 나의 원수일까?
사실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원수만 있을 뿐 세상에는 원수가 정말 있을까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용서는 내가 그 사람에 대한 개념이 정확하게 한쪽으로만 흐를 때, 즉 저 사람은 나의 원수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나 다른 방식으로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게 되면 원수가 아니라 그 사람도 사랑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 하나의 희생자라는 개념도 갖게 되죠. 이렇게 가해자에 대한 새로운 관점, 그 사건을 기억하는 새로운 관점이 형성이 되면 자연스럽게 용서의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심리학적으로 용서에 대한 개념은 다 잊어버리고 그 사람을 무조건 용서해 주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사건과 그 사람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을 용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잊어버리는 것은 용서가 아니죠. 다시 정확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그 기억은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었던 기억과는 다른 방식이겠죠. 우리는 한쪽의 면만 생각하고 한쪽 방향으로만 그 사건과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 사건과 그 가해자는 그 방식으로만 이해될 수 있는 그런 단편적인 사건이나 인격이 아니겠죠. 수많은 그 안에 숨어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하는 과정이 용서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수많은 이해를 통해서 다각적으로 그 사건을 정확하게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서 얽혀서 더 이상 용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나만의 관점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됩니다. 그때에 드디어 우리는 하느님께서 은총으로 우리에게 선사해 주시는 치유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죠. 결국 용서는 신앙인들이 해야만 하는 의무나 책임이 아니라 하느님의 은총과 위로를 얻게 되는 소중한 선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에게 있어서는 용서는 먼 나라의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나도 매일의 삶 속에서 용서를 실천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미워하는 사람, 내 마음에 들지 않은 사람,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 대한 관점을 더 넓히고 다른 방식으로 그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잘 안 되면 우리는 함께 그것을 가능하게 해줄 수 있는 심리학적 도움, 영적인 도움, 그리고 사목적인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만 힘들어하지 말고 함께 고민하며 서로서로의 사랑을 통해서 좀 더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 인간적 방식으로 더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열고 내 자신을 드러내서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청하고 내 자신도 이러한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억누르고 짓누르는 그런 책임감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정한 마음의 자유를 선포해주는 그런 해방의 목소리, 진정한 기쁨의 소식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용서를 통해서 진정한 마음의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라며 미사 중에 기억합시다.
우리 가족 건강 지켜줄게요. 공부하느라 바쁜 우리 아들도, 혈압 높은 우리 아버님도, 다이어트 중인 우리 딸도, 숙취로 고생하는 우리 남편도, 아토피 걱정되는 우리 막둥이도, 바쁜 우리 가족, 성 필립보 생태마을 청국장 가루가 엄마의 마음으로 지켜줄게요.